예, 무수민과라, 음, 수민이 없다고 말이야. 수민, 예, 수민과 민절입니다. 수민과 민절이 없다고 말입니다. 무수민과란 말이야. 수민과 민절이 없어야 돼. 잠 없을 것 같으면 두 가지 있어야 되거든. 민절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여래나 말이지, 자재보살은 말이지, 수면도 없고 민절도 없습니다. 민절도 없어요. 민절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요 이제 배당은 유식에서 하는 긴데 능가계에서 하는 건 좀 틀려요. 능가계에서 하는 것은 말이지, 이 멸진정이라 하는 것은 말이지, 아라한을 징했더라 해도 멸진정이 돼서 말이요, 자재보살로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 유식에서는 요 좀 달리 취급하는 것이에요. 그 서로 좀 틀립니다. 근본적으로 봐서는 이제 그 능가경 이제 말씀이 옳다고 이렇게 보는데, 이제 여기 해놓은데 하더라 해도 어찌 되냐면은 말이지, 여래와 자재보살은 말이요, 수민과 민절이 없거든. 그래서 여래와 자재보살은 말이지, 어떠한 만 되면은 깊은 잠에 들었든지, 어떠한 큰 우뚱이 병이 나가 있든지, 우뚱이 다시 있든지 해야 말이야. 민절 위에 저 민절 까무시 있단 말이요. 까무시 있더라 해도 거기에서 변동이 없어요. 변동이 없고 언제든 이리 하다가 이리 하다가 말이요. 그것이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실제에서 오매일이에요. 근본적 오매, 이 몽중 일이 아니다 그 말이요. 이 멸진정에 있어서는 이제 수민과 민절이 없거든. 수민과 민절이 없으니까 말이야. 여기서는 언제든지 이리 알래 알 수 없다 이 말이야. 거기 이제 팔지 이상하고 말이지 실제하고 근본적으로 틀립니다. 무심오위 중에 요건 이제 유식론에서 한 소리고 요건 종경론에서 한 소리입니다. 무심오위 중에 무심오위 가운데 이상유사자는 말이지, 이생이 많은데 일체 중생이 다 네 가지 있다 하는 것은 멸진정을 갖다 지혜뿐 것이고, 멸진정은 들어갈 손신계 중생들이 성유후삼은 불구팔지 이것보살은 말이지, 이요 성유후삼이요, 보통 성유에서는 세, 세 가지고 말이지, 팔지 이것보살은 말이야 유득유일 멸진정이라 말이지. 어 부처님과 팔지보살 이상한 말이지, 어득 멸진정 하나만 있어가지고 무수민 민절이라 말이야. 수면과 민절이 없다 이겠습니다. 민절, 수민과 민절이 없어. 여기에서는 참다 이제 오매일이다 이 말이야. 수민과 민절이 완전히 없어서 말이지 언제 이래야 생겨나. 이 악법고로 두 가지는 다 수민과 민절은 악법이다 그 말이야. 현사유수나 보통 보면 그러면 부처님이나 팔지보살 이상한 말이야. 잠을 안 자야 될까 아이가 아니다 그 말이야. 현사유수나 어, 보통 나타나기는 정상 잠을 자는 것 같지만은 말이야. 식물이요 매운 언제든지 이래야 합니다. 언제든지 여래해서 잠을 안 잘 때든지 잠을 자지 않을 때든지 깨가 있든지 말이요. 그 근본 경기는 조금 더 변동이 없다고 말이야. 실제 일에서 이것이 실질적인 오매일이다 이것입니다.
지 이승무학도, 이승의 무학들도 말이요, 여기 민절이라는 말이 민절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 민절, 민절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승 무학들이 말이지, 저 출대 이때를 갖다가 이제 겁을 내고 이러한 것도 말이지, 그 민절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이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말하는 긴데, 그게 능가경하고는 좀 틀린다는 거. 이승무학은 되면은 완전한 이승무학은 말이지, 멸진정과 같아서 말이지, 멸진정과 같아서 수민 민절이 없다고 이제 이렇게 보는데, 여기에서는 유식에 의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자세히 또 이런 것도 참고되는데, 그 이제 그거는 별 문제 되는 것이 아니고 말이지, 별 문제 되는 것이 아니고, 부처님이나 말이지, 자재보살 이상, 팔지 이상의 자재보살 이상은 누구든지 말이지, 참다운 오매일에 들어서 말이지, 수민과 민절이 말이지, 음, 분명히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부처님 이상 자재보살, 팔지 이상의 자재보살 이상은 말이에요. 이상의 그 멸진정이라는 것은 말이죠. 그럼 어찌 근본적으로 틀리냐? 근본적으로 틀립니다. 어찌 틀리냐면은 부처님은 말이지, 실제에서 진여, 진여 위에서 하는 실지 무심이고 멸진정이고 말이지, 팔지보살 이상은 뭐냐면은 칠식과 팔식만이 끊어진 무심이다 이 말이야. 멸진정이 된 것이요. 그러면 어찌냐면은 부처님은 제팔 아래아까지 끊어진 멸진정이고, 팔지보살은 육, 육식과 칠식 말이지, 이 두 가지만 끊어진 멸진정이에요. 그래서 이 멸진정도 말이지, 부처님이 수용하는 멸진정하고 어, 자재보살이 수용한 멸진정하고 그걸 구분해 봅니다. 무심도 여러 가지 구분해 보듯이, 구분해 보듯이 부처님 무심하고 자재보살 이상 무심하고 무심이 틀리듯이 말이지, 틀리듯이 구분해 보는데, 부처님 무심이 저기 멸진정이든지 자재보살 이상 멸진정 간에 멸진정에 들면은 말이지, 수민민절은 완전히 끊어져서 오매 확실히 이리하다는 것만은 조금 틀림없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말이지, 우리가 공부한 데 있어서 누구든지 말이지, 공부를 참다 어디 구경까지 성취하려면은 반드시 노력을 해서 말이지, 노력을 해서 오매 일어나는 거 재미 꽉 들었어 말이지, 언제든지 이 변동이 없는 말이요, 그런 경계를 갖다가 돌파해야 되지, 그런 경계를 돌파하기 전에는 말이요, 공부라고 취급할 수 없다. 결국 뭐냐면은 여 제일 처음에 오매에 대해 얘기 신사스님 말씀 안 했어. 재미 꽉 들어서는 안 되면 이건 소용없다 이런 말씀을 했거든. 그러면 여기 가서 어떠한 것이 이제 해결이 되느냐 하면은 이전 조사심내, 이전 조사심내 경계하고 부처님 경계하고 똑같다는 거, 같다는 이것이 이제 해결이 됩니다. 보통 볼 때는 말이요, 암만 이전 조사 조사 이렇게 하지만 부처님 같은 경계 될 수 있나 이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 뭐 엉터리 조, 엉터리 뭐 이제 조사 선이상 말할 것도 없는데, 막 그건 저 취급도 못 하는 게 말할 것도 없는데, 실제 이제 오가 칠조로 내려온 그 정매로 내려온 말이요, 큰 조사 심내들 말이지. 그런 심내들은 누구나 막론하고 반드시 말이지, 오매일이라는 경계 이것을 갖다가 지내가지고 말이요, 깨친 사람들이지, 오매일의 경계를 갖다가 말이지, 지내지 않고 깨치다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그 말이야. 한 사람도 없어요.
그건 현사스님이 지적한 이대로입니다. 누구든지 참다운 선지식은 말이지, 선지식이라 하면은 재미 꽉 들어서 안 된 이거까지 선지식 노릇 한 사람이 없고 말이야. 이거까지 선지식 노릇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재미 꽉 들어서 만약 일량경계에 있다 하면은 벌써 팔지보살 이상이라는 건 분명한 기거든. 근데 그것만 가해 보도록 해도 이 종문 중에서 이 조사락한 종사락한 사람들은 말이야, 누구든지 실지가 말이야 팔지 이상이 난 것만은 틀림이 없다 그 말이야. 틀림없는데 그럼 이 종문 중에서 말이야 팔지 이상 이것만 가있고 말이야 종사락 했냐면 아니다 그 말이라. 아니라요. 오매 이래가 된대 여기에서 깨쳐야 된다. 장 이리 말하거든. 이리 말하니 마침 이 실제에서 팔지 이상에서 말이야 제팔 마계 제팔 아래야의 멸진 이 무기식 말이야. 무기식 이걸 갖다가 벗어나서 제팔 아래야 마계를 갖다 벗어나서 말이야 진여 즉 말하자면은 대원경지 이것이 현발되지 않고서는 말이야 조사를 할 수 없다는 것이 이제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또 저, 더 자세히 말하겠는데, 우리가 이제 특히 유의할 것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종문 중에서 종사를 한 사람 치고 말이지 재미 꽉 들어서 말이지 오매야 이래 한 말이지 이 경계를 갖다가 지내지 않고서는 말이지 종사라고 한 일이 없더라는 거 말이지. 이것만은 이제 유의해 둡시다. 이해만 유의해 두고 이제 이, 저, 내일부터는 또, 어, 그 뒤에 따라온 말이지 또 자세한 이 얘기를 하겠어요. 외식재연하고 밖으로 모든 인연을 다 쉬어버리고 내심무천하야 속으로 허득이는 생각이 없다고 말이야. 일체 망생이 다 일어나지 아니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심여장백하여서 마음이 장백과 장백과 같다 하는 것은 어디 딱 마주치서 어, 이것이 아니고 아주 무생물, 즉 말하면 목석과 같다 이 말이에요. 방가입돈이라. 그래 해서만은 도에 들어갈 수 있다. 이건 달마시 말인데, 이제 그 밑에 거는 그 선요에 있는 고병 원묘선사 그에 대한 이제 법문입니다. 일년불생하고 전누재단해 한 생각도 나지 않는다고 말이야. 한 생각도 나지 아니해서 그러면 아주 순무심지에 들어가요. 순무심지에 들어가. 순무심지에 들어가서 모든 일체 어떤 생각이 나지 않고, 어, 그래 되면 어찌면 전누재가 끊어져. 과거, 현재, 미래란 것이 전체가 그것을 완전히 끊어져서 말이지. 과거도 설 수 없고 미래도 설 수 없다 그 말이라. 전이라는 것은 과거란 말이고 후라는 건 미래라고 말인데, 그러면 중이 설 수 있냐면 현재, 현재도 설 수 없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생각으로 분별로 가지고 과거니 현재니 미래니 쌓는 것인데 말이지. 한 생각도 나지 아니하고 순무심지에 들어갈 것 같으면은 그것은 과거, 현재, 미래가 전체가 다 끊어져 버려요.
그래야 진로 돈식하고 진로 일체 밖으로 모든 반연 말이야. 그 진로가 전부 다 아, 시스 말이지. 진로를 시해가지고 찾아볼래 볼 수 없고, 혼산을 초절이야. 예, 혼산, 혼침산란, 혼산은 혼침산란이다. 혼침과 산란을 갖다가 모두 다 만들면 이제 끊어집니다 말이야. 그리 되면은 이것이 진로가 돈식이라 하는 것은 결국은 위식재연이고 말이지. 예, 혼산을 초절이라 한 것은 내심무천이에요. 그건 어디서 성립되느냐면은 일련불생하고 전누재단이라는 말이지. 마음이 목수와 같은 말이지. 장벽 같은 여기에서 성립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앞에 말을 갖다가 자세히 일인자 분석을 한 것이요. 종일 내 준준지, 예? 예, 준준이랑은 아주 어르순 그 모양입니다. 어르순 아주 목수가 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말이지. 하늘 참 무심한 경계, 무심한 경계를 갖다가 표현한 소리예요. 나 모든 이제 뭐 번에 생계 다 끊어져 비로소 말이에요. 목숨과 같은데 그것은 아주 대우친 매력, 우친 매로 남이 볼 땐 그렇다 이 말이라. 흡사, 흡사게 이소 목조적으라. 어? 진흙을 가지고 만들어 놓고 말이지. 나무로 가지고 깎아 놓은 사람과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장성, 장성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나무로 만들어, 저, 저, 흙로 가지고 만들어 놓은 말이지. 이름과 마찬가지다. 결국 목석과 마찬가지다 이 말이에요. 어? 일년불생하고 전누지선해서 진로가 돈식하고 혼산을 전부 다 완전히 끊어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떠냐면은 음, 이조 목색이야. 진흙을 빚어놓고 빚이고 결국은 또 어, 나무로 가있고 깎아놓은 장성 맞지. 그래 아주 목수가 같이 이렇게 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장병무수라. 장벽과 다름이 없다 이 말이에요. 장벽과 목석과 장벽이라는 것은 이게 결국은 흙을 돌로 가서 쌓아놓은 게 말이에요. 목석과 다름이 없다. 그것은 이제 대무심지, 아주 일체번의 망생이 다 끊어지고 일체 원인을 다 씹힌 말이야. 대무심지 경계를 갖다가 장벽 목석과 장벽 이런 데다가 이제 비했어요. 장벽과 다름이 없다 그 말이야.